유튜브 미리 보기 썸네일을 3분 만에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이곳은 미리캔버스라는 웹사이트인데요. 주소는 설명란에 넣어둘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첫 화면이 이렇게 보이는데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으시면 여기 회원가입을 해 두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첫 화면이 보이고 일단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니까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첫 화면이 보이고요. 우리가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 때 필요한 것만 빠르게 설명드리고 진행할게요. 유튜브 썸네일에서 중요한 거는 이미지의 크기입니다. 일단은 이미지 크기가 여기 세팅이 되어 있는데 좀 더 확실히 하기 위해서 여기 이미지 사이즈 버튼 눌러주시면 직접 입력이라고 해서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이미지를 직접 만들 수도 있고 유튜브 팟빵을 눌러서 썸네일, 채널 아트, 채널 로고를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썸네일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썸네일을 누르면 여기에 1280픽셀 곱하기 720픽셀 유튜브 썸네일에 가장 최적화된 사이즈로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템플릿이라고 있죠. 만약에 브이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면 더보기를 눌러서 브이로그에 맞는 썸네일을 미리 한번 보면서 수정만 해도 바로 썸네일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만든다 그러면 이걸 클릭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여기 종류가 다양하죠. 딱히 잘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내가 영상을 찍을 제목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썸네일 만드는 법이잖아요. 그래서 교육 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하면 교육에 맞는 유튜브 썸네일 사이즈의 들이 이렇게 보이게 돼요. 저는 조금 깔끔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걸 가져다 써볼게요. 여기에는 이 사람 그대로 쓰셔도 되지만 이미지 넣기라는 거를 클릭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여기에 넣을 수 있어요. 저는 일단 지워 보도록 할게요. Delete 버튼 눌러서 지웠어요. 제가 오늘 찍는 영상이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글자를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거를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곳에 넣을 수 있어요. 뒤에 있는 글자는 이게 같이 움직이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왼쪽에 보시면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이 묶여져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해제를 눌리면 이게 다 풀어지거든요. 그러면 얘만 따로 빼내서 따로 글자를 적어도 되고 delete 버튼을 눌러서 지워도 됩니다. 저는 그냥 지울게요. 이것도 지울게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런데 뭔가 좀 아쉬워요. 글자 색깔도 조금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글자 색깔을 흰색하고 노란색으로 해서 만들어 볼게요. 지금 그라데이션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제거해 주고요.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할게요. 흰색은 여기 있죠. 글자색 눌러서 흰색 눌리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너무 흰색만 하면 밋밋하니까 이렇게 가운데 있는 글자는 노란색으로 바꿔줄게요. 여기 만약에 노란색이 없다면 여기 이게 무지개 색깔 있는 걸 클릭해서 노란색 찾아서 이렇게 노란색을 입력해줘도 돼요. 그럼 노란색 됐죠? 이렇게 만들면 깔끔하게 만들어집니다. 글자 크기는요, 이 글자를 눌러서 직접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거를 줄였다가 늘렸다가 하면서 키울 수도 있어요. 글자를 좀 더 키워 볼게요. 이렇게 하면 글자가 커졌어요. 그리고 폰트라고 그러죠. 글자 모양은 글자 있는 걸 눌린 다음에 여기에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하나씩 눌러보고 이거는 너무 두껍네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눌러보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저는 공채 볼드체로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X표 닫기 눌리면 이렇게 만들어졌죠. 뭔가 좀 아쉽다고 하시면 다시 눌러서 글자 외곽선을 추가로 넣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뭐 검은색 뭐 이렇게 눌러서 좀 더 강조해 줄 수 있고, 외곽선의 두께도 늘릴 수 있어요. 얘를 잡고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많이 늘리게 되면 이렇게 좀 더 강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처음에 비해서. 이렇게 글자를 만들었어요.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 근데 좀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좀 답답하지 않나요? 그러면 여기서 글자 조정을 눌러서 글자 간의 간격을 늘릴 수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글자 행간을 늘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늘릴 수 있어요. 유튜브는 색깔이 빨간색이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글자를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유튜브는 빨간색이니까 뭔가 좀 괜찮죠. 근데 그냥 유튜브 제목같이 보이니까 좀 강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뭘 강조를 하고 싶냐면 쉽게 할 수 있는 그 쉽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무엇을 넣을 수 있냐면 요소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넣을 수 있는데, 요소를 클릭을 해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요소가 있고요. 요소 중에서 말풍선을 한번 넣어 볼게요. 말풍선을 검색을 하면 보시면 이런 다양한 종류의 말풍선이 나오잖아요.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말풍선에다가 쉽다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이거를 보시면 저는 여기 왼쪽에 나오게 하고 싶은데 말풍선 꼭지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 보시면 반전을 눌러서 위아래로 반전할 수도 있고 좌우로 반전할 수 있는데, 이거는 좌우로 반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를 좀 줄이고요. 사이즈를 좀 줄인 다음에 얘를 좀 내려볼까요? 여기다가 글자를 넣을 거예요. 글자는 원래 있던 글자를 바꾸는 것도 가능하지만 여기 텍스트라는 걸 넣어서 텍스트, 제목, 제목, 본문 상관없이 그냥 제목, 넣어서 여기에 완전 쉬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 됐죠? 이렇게 말풍선을 넣을 수도 있어요. 글자도 통일을 해볼까요? 공채 볼드로 통일을 해볼게요. 글자가 이렇게 칸이 안 맞을 때 여기 왼쪽에 보시면 요게 이렇게 잡고 늘리고 줄이고 하는 게 있어요. 뭔가 너무 딱딱하니까 이거랑 같이 잡는 거는 말풍선 눌리고 컨트롤 키 눌리고 글자를 눌리면 같이 잡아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회전 모양이 있죠. 잡고 회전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약간 기울여진 모양의 말풍선이 만들어지게 돼요. 참 쉽죠? 아직 뭔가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이게 무엇에 관한 영상이다, 유튜브에 관한 영상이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다가 유튜브 로고를 하나 넣어주고 싶어요. 유튜브 로고도 아까 요소 여기서 검색을 하면 다 나와요. 유튜브 엔터. 여기 유튜브 나오죠? 유튜브 로고가 있어요. 여기 나오잖아요. 너무 크니까 사이즈를 좀 줄여 볼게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어요. 썸네일을 검색을 해서 엔터를 치면요, 이런 것들도 나오고, 이걸 눌리면 여기에 이미지를 넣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이미지를 미리 준비를 했다면 여기 이미지 넣기를 통해서 이미지를 바꿔 넣을 수 있어요. 이미지 넣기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업로드를 눌러서 내 파일을 여기다가 업로드를 눌리고 준비한 이미지를 여기다가 넣게 되면요, 이렇게 나오죠. 얘를 잡고 여기다가 넣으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신기하죠? 이렇게 미리 보기 썸네일 만들기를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완전 쉽죠? 그리고 제목을 여기다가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 이렇게 한 다음에 다운로드를 눌리면 JPG, PNG, PDF, PPT가 있는데 PNG로 그대로 놔두시고 고해상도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눌러볼게요. 그러면 작품을 만드는 중이라고 해서 1초 만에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를 한번 해보았고요. 진짜 만져보면서 하면 금방 늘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면서 이것저것 눌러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